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후까시인데, 이제 지금은 양손 후까시예요. 양손 후까시에서 이제 기본을 세 번 하시는 건데, 자, 후까시 먼저, 자, 발만, 잠시만요. 자, 발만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남자분들 이거를, 자, 네 박을 뛰시긴 하는데, 실제로는 발을 약간 죽이셔서 세 번을 뛰시는 게 좋아요. 하실 때. 그렇게 하시게 되면 또 파워 있게, 힘 있게 또 후까시 하실 수 있으세요. 발만 보시면은 하나, 둘이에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대신 찍으세요. 마지막 세 번, 저기 마지막 발은. 자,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제 만약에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하시면 이렇게 당기면 여자가 이렇게 하나, 둘은 오거든요. 그러면 하나, 둘 여기 와요. 둘까지. 그 남자가 이제 셋 하시죠. 셋 하면 이렇게 돌았어요. 그럼 넷 할 때 남자가 이렇게 밀어주셔야 돼요. 그럼 하나, 둘 할 땐 당기고 셋, 넷은 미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손을 잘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잡고 있다가 셋, 넷 밀 때 이렇게 해서 딱 하셔서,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가 손이 이렇게 미끄러지셔서 나중에 딱 걸리게끔. 그러면 나중에 딱 펼쳐졌을 때 더 활짝 펴진 느낌이 들고 나중에 딱 걸리니까 또 힘도 느껴져요. 그럼 다시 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 처음에 기본부터, 자, 이렇게 시작하셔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이렇게 잡으시는 거예요. 두 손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마지막에 딱 놔버리세요. 그 다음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연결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